안녕하세요, 윤슬입니다. 오늘은 암 진단을 받기까지 거쳐간 병원과 암 치료를 받기 위해 삼성병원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약 4년 동안 삼성병원을 다니면서 알게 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암 진단을 받게 된 과정을 간략하게 말하자면 국가건강검진 대상으로 혈액검사를 했고 그 결과에서 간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더 높게 나왔었습니다. 그로 인해 재검사를 진행하라는 우편을 받았고 1차 병원 방문을 해서 혈액 재검사 겸 간 초음파를 받았었어요. 거기서 5.2cm의 미생물을 발견했고 그 즉시 2차 병원을 방문해서 한 2주 넘게 입원을 했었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 다양한 검사를 진행했지만 진단 불가. 다른 병원 가서 진료받길 권유받았고 안 되겠다 싶어서 가장 빠른 예약이 되었던 삼성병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순서적으로 줄이자면 국가검진, 1차 병원, 2차 병원, 상급종합병원 이렇게 저는 3개의 병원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보통의 암 진단은 이와 같거나 또는 2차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습니다. 암 진단을 받게 되면 서울 및 수도권에 거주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메이저 병원을 선택하게 되지만 서울에서 거리가 멀어질수록 그 지역의 종합병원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서울까지 가서 진료 및 수술을 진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해요. 저는 진단받던 당시 살고 있던 지역은 부산이었어요. 2차 병원에서 다양한 검사를 하며 보낸 시간만 2주였는데 어떠한 미생물인지 진단을 내리지 못하는 모습에 이미 신뢰와 믿음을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직장 거주지로 인한 서울에서의 병치료의 난관보다 더 이상 치료를 미뤄서는 안 된다는 점과 큰 병이니 조금이라도 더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에서 치료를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이 컸어요. 서울에는 대학병원 암치료로 유명한 5개의 병원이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삼성서울병원, 서울대병원, 신촌세브란스병원, 서울성모병원. 다들 부산에 입원해 있을 때 서울로 제가 병원을 옮긴다고 하니까 예약도 어려울 거라고 우려가 엄청 많았어요. 하지만 다행히 5대 병원 중 삼성서울병원에서 3일 후로 진료 예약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저의 치료 과정은 항암 양성자 치료가 동시에 있는 날도 있었고 양성자 치료만 받을 때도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또 항암과 양성자 치료 이렇게 진행을 했었어요. 그중 항암과 양성자 치료가 동시에 있는 날에는 삼성서울병원 근처에 있는 암요양병원에서 다녔습니다. 이동수단은 암요양병원에서 제공하는 셔틀을 타고 다녔어요. 병원의 위치에 따라 암요양병원이어도 셔틀을 제공하지 않기도 하니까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가 있었던 암요양병원은 차로 18분이면 삼성서울병원을 갈 수 있었어요. 양성자 치료만 있을 때는 경기도 수원에 임시거처를 마련해서 병원 치료를 다녔었습니다. 삼성서울병원은 지하철을 타고 수서역으로 가면 무료 셔틀이 있어서 교통비가 부담되지 않았어요. 편도 1시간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삼성병원 다니면서 가장 편했던 건 진료와 검사 안내였습니다. 세심하게 작은 부분까지 미리 준비가 참 잘 되어 있는 병원이란 인상이 컸어요. 어플이나 진료 안내서를 보면 필수 안내 내용과 준비사항 등 설명도 잘 되어 있고, 매번 거리가 있어 일찍 병원을 가도 예약 시간에 무조건적인 기다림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시간을 앞당겨 진료나 검사를 진행해 주어서 금식 시간을 줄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삼성병원 내에서는 환자 보호자를 위한 휴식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암병원 지하 1층. 조금 구석에 있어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지만 가면 암에 대한 서적이 종류별로 준비되어 있고 잠시 시간 보내기 좋게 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인상 깊었던 건 암 진단을 받고 난 후에 간호사의 면담과 음식 교육이었습니다. 앞으로 치료는 어떻게 어디서 받을 건지 상담해주고 지원은 어떤 것이 있는지도 뭔가 설명을 해주는 상담이었어요. 단순한 진료 예약이 아닌 인간 대 인간으로 고충을 들어주는? 그리고 음식 교육. 진단을 받고 처음 병원 생활은 흡사 대학 입학 초기와 비슷했습니다. 암 진단을 처음 받은 사람들의 신청을 받아 앞으로 어떻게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주의할 점 등등 설명을 해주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 저는 삼성서울병원을 다니게 된 걸 정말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정신없이 치료를 받고 시간이 흘러 돌아보니 삼성서울병원은 제게 필요한 것들이 유일하게 있는 병원이었어요. 첫 번째는 다학제 진료. 여러 전문의들과 한 번에 진료를 보았었습니다. 늦게 발견했지만 여러 과의 진료를 따로 보며 흘려보낼 시간을 아낄 수 있었어요. 두 번째는 양성자 치료. 우리나라의 양성자 치료기는 두 대뿐입니다. 국립암센터와 삼성서울병원. 저의 주치료는 양성자 치료였고, 양성자 치료 일주일을 CT 촬영 결과 5.4cm 악성 종양에서 4.2cm로 줄어드는 효과를 보이면서 저는 희망을 찾게 되었었어요.
수술을 받아준 교수님. 종양의 크기가 줄고 줄어서 1.2cm가 되었을 때 불가능하다던 간 절제 수술을 다시 해보자 하셨지만 위치가 너무 위험하다며 저의 수술을 하겠다고 하는 의사가 없었어요. 두 번이나 퇴짜를 맞고 다른 병원을 찾아가도 봤지만 그것 또한 퇴짜를 받았었습니다. 그렇게 포기를 하려던 찰나 양성자 치료를 담당해 주시던 교수님이 저의 자료를 가지고 수술해줄 의사분을 찾아주셨어요. 제게는 생명의 은인입니다. 양성자 치료 교수님과 흔쾌히 저의 수술을 받아주셨던 교수님, 이분들을 만날 수 있었던 이 병원에 오게 된 건 정말 큰 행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감히 부탁드리자면 큰 병은 큰 병원에서 치료를 시작하길 바랍니다. 다른 병원에서 암 치료를 시작한 후 이동은 늦습니다. 또는 안 받아주는 병원도 있어요. 가능하다면 암 진단 받은 이후의 시작은 꼭 상급 종합병원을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가는 길.